신산업 전문 인력 양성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변화를 기회로 삼고 도전하는 젊은이들에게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질 때 기업과 국가 경쟁력을.
안녕하세요. JCTV의 조코치입니다. 자, 저에게도 드론이 배달이 됐습니다. 이건 DJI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매빅 에어 2인데요. 저는 이제 Fly More 콤보를 구매를 해서 132만원에 구매를 했고요. 제가 4월 28일 날 첫 결제를 했고, 그 다음에 이게 배송이 되기 시작한 지가 5월 9일 날 이제 배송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오늘이 21일이죠. 21일 날 도착을 했네요. 그러니까 한 12일 정도가 걸렸네요. 모든 물건을 살 때 항상 이 언박싱 할 때가 가장 가슴 떨리고 긴장되고 좋죠. 자, 속에 이렇게 보니까 종이가 하나 있네요. 뭐 이렇게 물건을 보냈다라는 주소 같은 거 이렇게 들어있네요. 짠짠짠짠짠. 이야. 자, 바로 요겁니다. 자, 바로 개봉하겠습니다. 자, 개봉하시기 전에 자, 요게 앞에 이제 이렇게 구성이 보이거든요. 이게 이제 Fly More 콤보고요. 단품은 또 단품대로의 이렇게 또 그림이 있어요. 자, 일단은 그리고 이렇게 안에 들어있죠. 자, 그리고 이걸 열기 전에 자그마한 팁을 드리자면 본사에다 주문하는 것보다 하이마트에서도 지금 Fly More 콤보를 지금 판매하고 있거든요. 거기서 사는 게 가격도 한 11만원 정도 싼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배송도 되게 빠릅니다. 그러니까 하이마트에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밑에 뭐가 들어있네요. 자, 이렇게 가방이 있고, 제가 뭐 이거 결합하는 것 안 보여드려도 될 것 같은데. 누구 왔지? 이 시간에 카드가 왔네요. <laughs> 야외 촬영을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되게 뻑뻑하네. 어쨌든 이제 야외 촬영을 저도 이제 다음 주부터는 해서 좀 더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곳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JCTV의 조코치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아, 뭔 카드가 온 거야? 아, 대박.